로보카폴리 TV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우르르 쾅! 번개의 힘이여 솟아라! <laughs> 너희들 혹시 번개가 어떻게 생기는지 알아?
난 알아. 그건 구름끼리 쾅 부딪혀서 생기는 거야. 우리도 이마를 부딪히면 불이 번쩍번쩍 하잖아.
아니야. 번개는 하늘이 나쁜 짓을 한 친구들을 혼내려고 호통을 치는 거랬어.
둘 다 틀렸어. 번개는 하늘에서 신들이 전쟁을 벌이느라 생기는 거야. 번개는 바로 신들의 창이고 우르르 쾅 소리는 창이 방패에 맞아서 나는 소리라고.
에이, 엉터리.
엉터리라니, 내 말이 맞다고.
맞긴 뭐가 맞아. 번개 치는 거 가까이서 본 적도 없으면서.
뭐? 좋아. 그럼 내일 번개 치는 걸 가까이서 구경하는 건 어때? 그럼 누구 말이 맞는지 확인할 수도 있을 테고.
번개를 가까이서 보자고? 어떻게?
은하수 언덕으로 가는 거야. 거긴 우리 마을에서 제일 높으니까 번개를 가까이서 볼 수 있을 거라고. 좋아.
로디, 그만 올라가자. 비 때문에 너무 미끄러워.
나도.
힘 좀 내봐. 저 위까진 가야 돼. 높은 곳에 가야 번개를 더 잘 볼 수 있다고. 거의 다 왔어. 힘내.
난 너무 추워.
비도 너무 많이 오고.
사실 나도 추운데. 그럼 우리 번개가 칠 때까지 저 안에서 기다릴래?
그래. 괜히 왔어. 춥고 무섭기만 해.
조금 기다려봐. 비가 점점 더 세지고 있으니까 금방 번개가 칠 거. 깜짝이야! 야호! 드디어 신들의 전쟁이 시작됐어. 얘들아, 당장 나가보자.
난 사실 무서워.
나도 나가기 싫어.
뭐야, 여기까지 와놓고. 그럼 난 나가서 볼 테니까 너흰 여기서 기다려. 무섭긴 뭐가 무섭다는 거야. 안 돼! 미니! 베니!
로디, 도와줘! 우리 동굴에 갇혔어!
폴리, 번개 때문에 동굴 가까이 가는 게 쉽지 않겠어.
아무래도 내가 저 언덕 위로 가서 번개를 유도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 사이에 너희가 아이들을 구해줘.
번개를 유도하다니, 설마 너 방어막을 사용하겠다는 거야?
그건 안 돼. 방어막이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모르잖아.
지금으로선 그 방법이 최선이야. 머뭇거릴 시간이 없어. 서둘러야 해. 날 믿어줘, 얘들아.
알았어. 조심해, 폴리.
방어막 가동! 좋아, 어디 한번 싸워보자!
번개들이 폴리에게로 모이고 있어.
어서 가자, 엠버.
무서워, 미니.
나도. 얘들아, 우리가 왔어. 걱정 말고 기다려.
위험하니까 모두 입구에서 물러서.
네.
서둘러! 방어막이 약해지고 있어.
조금만 더 버텨줘. 어서 나와, 얘들아.
네. 날 따라와.
폴리, 우리 모두 안전해.
알았어.
뭐? 번개가 어떻게 생기는지 궁금해서 여기까지 온 거라고?
네.
하지만 얘들아, 너희들이 궁금해하는 걸 전부 다 경험해 볼 수 있는 건 아니야. 특히 번개처럼 위험한 건 말이지.
맞아. 번개는 멀리서 봤을 땐 멋있어 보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아주 강한 전기 에너지여서 가까이 하면 정말 위험하거든.
번개가 강한 전기 에너지라고요?
하늘에서 어떻게 전기가 만들어져요?
그건 말이지. 좀 쉽게 설명하자면 서로 성격이 다른 공기들이 부딪혀서 생기는 자연현상이야. 그때 전기 불꽃이 일어나면서 펑 하고 터지는 듯한 소리가 천둥이고.
거봐, 내 말이 맞지?
맞긴 뭐가 맞아. 완전히 틀린데.
뭐?
어휴, 그만 싸워. 어쨌건 이제 번개가 어떻게 치는지 알게 됐잖아.
그래.
그래.
<laughs>